안녕하세요. 이귀숙 전도사입니다. 저는 영아부를 맡고 있고요. 영아부를 맡고 있는데 저희는 사부 예배라고 그 일, 이, 삼 부는 어른 예배인데 사부 예배가 그 젊은이 예배가 있어요. 근데 그 예배를 드리는데 젊은 예배면 아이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걸 대비해서 예꿈이라는 예배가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이제 한 시 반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전학년이죠. 영아부터 시작해서 어, 아동부까지 있어요. 일, 이 학년까지 있는데 저는 그거를 맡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일단 이 애들이 일차적으로 아홉 시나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리고 와요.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드리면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 나름대로 이제 예배 드리고 게임도 해보고 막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어, 아이디어가 딸리잖아요. <laughs> 하다 보니까 네, 한계가 느껴졌어요.
아, 진짜 한계가 있어요.
그런 사이에 우리 박혜수 목사님을 통해서 여기 슈퍼북을 정, 접하게 됐는데 제가 영아부 하기 전에 유치부를 했었거든요. 한 오 년 유치부를 하면서 그때 그 영상 여름 성경학교 때 이 슈퍼북을 한번 영상을 찾다 보니까 뭐 힌즈쇼나 뭐 이런 거 하다가 네, 거기서 슈퍼북을 본 것 같아요. 그때 한번 접해서 아 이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가서 좋았던 건 어, 선교사님들의 열정이 너무 좋았습니다. 저도 약간 딸렸는데 네, 열정이 너무 좋아서 아 저런 거 진짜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 좋았고요. 그리고 자료가 너무 많다는 거 아까 사모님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하면 돼 이러시잖아요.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바로 해보고 싶어서 지금 어, 삼 주 차였기 때문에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가서 해봤는데 저희 이제 여섯, 여섯 명이서 했거든요. 여섯 명이서 했는데 이게 영상이 저희 집에서는 쫙 다 열리던데 교회에다 보니까 이게 안 열리더라고요. 영상 이렇게 뭐지? 유튜브에서 틀었더니 중간중간 계속 이렇게 광고가 들어오더라고요.
광고, 광고.
네, 그래서 아 편집을 해갈 걸 이렇게 집에서는 열려서 그냥 갔었는데 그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 잠깐 잠깐 광고가 나오는데도 아이들이 어 봐요 봐요 이러더라고요.
어,
어 그래서 아 흥, 음, 이렇게 아이들이 흥미로워하구나 이 생각을 했고 이제 그거를 영상이 쫙 안 연결되니까 중간중간 진짜 잘라서 <laughs> 잘라서 이런 식으로 갔거든요. 그러면 아이들은 그 영상 딱 이렇게 포인트 선악과 열매 따고 이렇게 뭐 뱀이 나와서 그러니까 그거를 또 질문식으로 했거든요. 어 이렇게 했는데 선악과 왜 먹었지? 누가 먼저 먹었어? 여자가 먼저 먹었어? 남자가 먼저 먹었어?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서 했더니 또 그 얘기를 애들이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색칠하기 해가지고 퍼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저희 아이들 공부에 그 퍼즐 해서 이제 색칠하기 해서 맞추기를 했어요.
저희
근데 그건 너무 재밌어 하더라고요. 네, 퍼즐 맞추기를 하는데 애들이 다 이러고 이게 퍼즐을 맞추면 잘라도 약간씩 이게 다르거든요, 사실은.
음.
근데 이제 색칠해라 했을 때 다 나무는 연, 뭐지, 초록으로 해야 돼 이러는데 다 그렇게 할까요? 아니에요. 꼭 다른 색깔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
음.
그럼 이게 안 맞는 거예요. 왜 색깔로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이게 안 맞아서 틀어지는데 어 반대로 해볼까?
음.
다시 돌려볼까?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어 지네들이 다 완성을 했어요. 그게 아홉 장인가 이렇게 딱 되거든요.
음.
그리고 나머지 이제 선악과를 하는데 저도 선악과 할래요. 저도 열매 할래요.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아이들이 참 재미있게 즐겁게 할 수 있고 아이들이 또 창의성도 어, 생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많지는 않지만 그 아이들이 와서 같이 나누는 시간이 너무 재밌었습니다. 사실 소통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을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저 혼자 왔기 때문에 <laughs> 네, 저희는 사역자 두 명이 이제 같이 할 건데 이제 이번 캠프를 통해서 거기 잠깐 이제 한번 해보고 서로 의견 나누고 진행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
음.
네, 감사합니다.